안녕하세요. 오늘은 원종방울복랑금요 색깔 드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원종방울복랑금은 어, 다른 아이들 뭐 방울복랑금보다는 많이 좀 덜 까칠하다고 해야 되나요? 그리고 까칠한 편은 아니에요. 그 아주 뭐 무난하게 키우기가 별로 어렵지 않는 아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올여름 얘들 잘 자-, 넘기고 이제 가을 되니 가을이 가까워지니까 끝라인에 이제 색감이 많이 올라오네요. 얘들이 이제 끝라인 색감이 아주 막 립스틱을 발라놨는 것처럼 저 아름다움이 어 이제 포인트인데요. 이제 뭐 자리 잡고 했는 거는 다 잘 됐고 수형이 예쁘게 자라도록 또 완전 유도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요 아이들이 예뻐서 여러 아이를 지금 가지고 있는데 또 여기 있었던 아이들을 어, 삽목했는 아이들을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. 요 아이인데 지금 잘 자랐네요. 그래가지고 이제 또 너무 통통하지 않으면 좀 통통하게 하기 위해서 또 영양제도 또 올려주고 하면 또 많이 통통해지고 또 관수도 또 적절히 하고 그렇게 하면 이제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가 요런 아이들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, 요 아이는 제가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지 싶어가 오늘 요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호피방울 복랑금인데요. 요 아이도 이제 금에 들어가는데 일반 여기 요게 방울복랑금이잖아요. 방울복랑금하고 얘하고 조금 색감이 다르죠. 어, 그냥 일반 방울복랑금에 이제 호피 무늬가 들어갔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보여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호피 무늬가 이제 들어가서 요 아이를 호피 방울복랑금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요 아이는 지금 제가 한 아이만 지금 데리고 있는데 제가 또 궁금해서 요 아이는 성장하는 게 어떤 게 어떻게 되나 궁금해서 지금 한 아이를 키워보고 있답니다. 그런데 많이 성장했네요, 보니까. 그러니까 요 아이도 또 가을이 되면 또 어떻게 이제 성장할지 또 이제 요 아이는 제가 하나만 데리고 있습니다. 요 잎이, 요 속잎이 이제 요 나왔네요. 보니까 요게 두 개가. 그러니까 이제 이제 약간 날씨가 그 함을 해가지고 좀 더 예뻐졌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해서 오늘 이제 한번 영상을 찍었습니다. 어, 오늘 또 건강하시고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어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